POSCO는 경상북도 포항시에 위치한 1차 철강 제조업체입니다. POSCO는 2024년 3월 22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12% 상승한 42만 8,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4년 2월 21일 대비 약 마이너스 17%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3년 7월 26일 76만 4천원, 52주 최저가는 2023년 3월 24일 32만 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3년 7월 26일 1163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3년 11월 23일 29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POSCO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33.07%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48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24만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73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4년 3월 4일 가장 많은 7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4년 3월 15일 가장 많은 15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49.12%에서 약 27.44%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3년 3월 24일 약 49.12%, 최저 지분율은 2023년 12월 13일 약 26.42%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77조 원이며
2016년 53조 대비 약 46.39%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2조 원으로
2016년 2조 대비 약 마이너스 1.5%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3.61%입니다.
순이익은 약 1조 원으로
2016년 1조 대비 약 36.41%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1.84%입니다. POSCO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25.35배이며 지난 2016년 21.42배에 비해 약 18.33% 증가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0.6배이며 지난 2016년 0.49배에 비해 약 22.65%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1.39%, ROE는 2.37%입니다.
POSCO의 시가총액은 36조 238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9위, 코스피 종목 기준 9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매출액은 77조 7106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7위, 코스피 종목 기준 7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영업이익은 2조 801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15위, 코스피 종목 기준 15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순이익은 1조 4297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21위, 코스피 종목 기준 21위, 1차 철강 제조업 기준 1위입니다.
지난 3개월간 증권사들은 POSCO에 대해 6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 이베스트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73만원을 제시하였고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57만원을 제시하였습니다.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63만 2천원입니다. 지난 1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65만 3천원에서 57만원으로 감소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51만 1천원에서 42만 8,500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증권사들은 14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지난 3년간 POSCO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2년 8월 30일부터 2023년 8월 11일까지 상승 추세, 2023년 8월 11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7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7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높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